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저 피비알주 폭등, 저 피비알 부동산은 무엇인가? 부동산도 피이알을 보자. 최근에 피비알이 낮은 주식이 폭등을 했습니다. 일 년 오를 상승량을 하루 만에 다 맛본 것 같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피비알이 낮죠. 피이알마저 낮습니다. 그리고 케이비금융 마찬가지죠. 피비알 낮은 주식입니다. 그리고 지주사들, 지주사들 대부분 피비알이 낮죠. 그 지주사들도, 지주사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일단 보겠습니다. 저 피비알 주식은 왜 피비알이 낮은가? 그리고 피비알이 다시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 맞는 방향인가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피비알은 쉽습니다. 주당 순자산 가치분의 주가입니다. 그래서 쉽게, 그래서 쉽게 한번 표현을 해보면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시총이 천억짜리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십 년 전에 매수한 땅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값어치가 일조 정도 됩니다. 일조 천억 정도, 부채는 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순자산이 일조 정도 되는데 시총이 천억이다. 피비알이 영 점 일이죠. 영 점 일. 이 회사는 청산을 하면은 오히려 구천억이 남는 회사입니다. 진짜로 진짜로 이런 회사는 피비알이 낮은 저 피비알 주식이 맞습니다. 반면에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시총 천억, 부채 천억 똑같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영 점 일인데 좀 상황이 다르죠. 땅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카세트 테이프 생산하는 아파트형 공장을 들고 있습니다. 땅은 임차죠. 땅 한 평 들고 있지 않은데 건물을 들고 있고 그 건물은 카세트 테이프 생산하는 용도로만 만든 건물입니다. 그게 일조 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영 점 일이라는 건데 한마디로 세상에서 팔리지도 않는 그런 물건을 만드는 공장을 들고 있다는 건데 아무리 피비알이 영 점 일이지만 이 회사 주식은 천억도 비싸죠. 오른쪽은 가짜, 왼쪽은 진짜입니다. 왼쪽이 진짜 저 피비알 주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피비알 가지고는, 피비알 그 숫자만 갖고는 그 회사 주가가 높은지 낮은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피비알보다는 피이알을 봐야죠. 피비알보다는 피이알을 봐야 됩니다. 한마디로 미래의 회사 수익률을 보고서 돈을 얼마나 버는 회사인가, 요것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피비알 낮은 회사, 찐 저 피비알 회사를 보겠습니다. 땅 일조 천억 들고 있는 시총 천억짜리 회사. 누가 봐도 이 회사는 시총 천억은 아닌데 최소한 오천억은 될 것 같은데 왜 천억인가? 왜 천억이라서 피비알이 영 점 일인가? 요거는 다 이유가 있죠. 가장 큰 이유는 대주주가, 대주주가 주가 낮게 관리를 하는 겁니다. 세금 적게 내려고. 요게 가장 크고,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주가 낮게 관리하려고 배당을 안 주고 전환사채 수시로 똥값에 발행해가지고 오너 일가 지분 늘리기를 수시로 하고 계열사를 밀어주고, 이러니까 피비알 영 점 일이지만 이 회사 주식은 안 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최근에 정부에서 이야기한 저 피비알 주식의 피비알을 바로잡겠다, 주가를 올려주겠다, 이 이야기는 이런 회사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부동산을 보겠습니다. 부동산도 정말로 피비알이 낮은 물건을 사자. 똑같은 방식으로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피비알은 요런 거죠. 부동산의 가치분의 부동산의 값, 한마디로, 한마디로 가치 대비 저렴한 주식을, 저렴한 부동산을 사면 됩니다. 싼 부동산을. 왼쪽과 오른쪽 두 물건을 보겠습니다. 둘 다 도시에 위치해 있고 왼쪽은 땅입니다. 단독 지분 백 평짜리 땅, 맹지 아니고 가격이 십억이랍니다. 땅 한 평당 일천만 원으로 환산이 됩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땅은 마찬가지로 도시에 위치해 있고 건물입니다. 건물이 중심인 물건입니다. 건물이 백 평, 그런데 땅 지분은 열 평 정도 됩니다. 똑같이 가격은 십억, 땅 한 평당 가격으로 환산을 하면 오른쪽 물건은 땅 한 평당 일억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다수의 경우는 오른쪽보다는 왼쪽 부동산이 더 좋은 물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절대적으로 그렇지는 않죠. 위치가 다르고 용도 지역이 다릅니다. 그래서 땅 한 평당 일억짜리 요 땅이 오히려 가치 대비 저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숫자만 보고서는 땅 한 평당 가격 숫자만 보고서는 요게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알 수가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부동산도 피비알보다는 피이알을 봐야 되는 겁니다. 피이알, 임대 수익률, 정확히는 미래의 임대 수익률을 보고서 부동산을 사는 것이 맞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미래의 임대 수익률을 볼 수가 있는가? 쉽죠? 쉽습니다. 현재의 임대 수익률을 일단 보고 거기서 좋아질 부분을 보정을 좀 해주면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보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라고 했지만 최소한 현재의 임대 수익률은 보고서 부동산을 사야 된다는 거죠. 현대의, 현재의 임대 수익률을 보면은 부동산의 가치가 대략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호가니까 여기서 피비알이 높은지 낮은지, 높은지 낮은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분산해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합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올인을 합니다. 그것도 모질라서 부채까지 땡겨서 부동산을 사는데 당연히 계산을 해야죠. 당연히 계산을 해야 됩니다. 최소한 현재의 임대 수익률은 계산을 하고서 부동산 가치, 부동산 가치를 환산해 보고 지금 가격이 싼지 비싼지 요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확인 절차입니다. 특히나 한국 아파트 시장, 한국 주택 시장은 위험하죠. 전세 제도 때문에 위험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계산 철저히 잘하고 부동산을 매수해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